안녕하세요, 이수쌤입니다. 오늘은 스프링보드에서 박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견갑인지, 무릎 들기, 무릎 굴곡해서 가져오기, 뛰기, 아기 자세로 휴식하셨다가 다시 견갑인지, plank, side plank까지 이어갑니다. 박스를 스프링보드 쪽으로 가져가셔서 박스 끝에 앉아 roll bar 잡고 roll down roll up 진행합니다. 고개 뒤로 신전, 고개 끄덕하여 올라옵니다. Handspring을 5번으로 내려 박스에 앉아줍니다. 오른손으로 잡고 외전합니다. 몸통 회전 추가해주시고 왼손으로 바꿔 잡아 팔을 뻗어내며 겨드랑이 안쪽 힘, 몸통을 회전시키는 힘에 집중합니다. 다리 벌려 앉아 스트랩을 잡고 앞쪽으로 손을 뻗어주며 겨드랑이 안쪽 힘 느껴봅니다. 스트랩을 위로 해서 고개를 끄덕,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신전했다가 반복합니다. 이어서 서클까지 진행합니다. 다시 뒤로 돌아 스트랩을 뒤쪽으로 당기며 삼두 힘, 뒤로 가서 능형근 힘까지 느껴봅니다. 한 다리를 구부렸다 펴며 엉덩이의 힘, 그대로 뒷발 들며 T-balance, roll down, roll up, 스프링을 팔꿈치까지 끼워 런지 진행합니다. 빠르게 박스를 돌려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등 운동, 다리 들며 T-balance, side stretch, side kick, 몸통 돌리며 킥, 킥만 빠르게 진행합니다. 마지막 동작으로는 누워서 진행할게요. 아까 썼던 handspring을 바닥으로 당겨주며 bridge 들어갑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 올리며 스프링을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번엔 한 팔만 당기며 한 발 bridge, 올라가서 무릎 폈다 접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수쌤이었습니다.